형, 공 차요? 그 목소리는 너무도 익숙했다. 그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눈을 깜빡였다. TV에서만 보던 사람이 지금 자기 앞에 서 있었다. 손흥민이었다. 예, 제가요? 네. 딱 봐도 축구 좋아하는 분 같은데. 손흥민은 특유의 해맑은 미소를 지으며 공을 발끝으로 가볍게 튕겼다. 한번 차보세요. 그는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이게 꿈인가? 아니면 현실인가? 그가 떨리는 발로 공을 차려는 순간 삐빅 스마트폰 알람이 울렸다. 출근까지 남은 시간 20분. 눈을 떴다. 회사 책상 위에서 엎드려 자고 있었다. 전날 오랜만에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과음을 한 탓에 숙취가 아직 가시지 않았다. 입가에 침을 닦는데 옆에선 동료들이 서류를 넘기는 소리가 들렸고 모니터에선 손흥민 하이라이트 영상이 일시정지된 채 떠 있었다. 아, 꿈이었네. 영민은 머리를 긁적였다. 그리고 영상을 재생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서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포기하지 않으면 기회는 옵니다. 그 순간 영민은 속으로 생각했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그렇게 그의 축구 도전기가 시작되었다. 손영민 35세. 축구선수 손흥민과 이름이 비슷하다는 것을 제외하면 흔하디 흔한 한국 직장인. 그의 하루는 책상에 앉아 엑셀과 씨름하며 상사의 눈치를 보는 것으로 시작해 팀원들의 실수를 수습하고 회식 자리에서 눈치껏 술을 따르는 것으로 끝이 난다. 그의 운동이라곤 출퇴근길 지하철에서 자리 잡기 위해 2초간 전력 질주하는 게 전부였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회사에서 대형 사고를 쳤다. 이거 보고서 숫자가 왜 이래? 부장님의 호통이 사무실을 가득 채웠다. 영민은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10억 원짜리 프로젝트의 예상 수익률을 계산하다가 실수로 소수점을 한자리 옮겨버렸다. 즉 10억이 아니라 1억이 되어버린 것이다. 단순한 실수지만 부장님의 표정을 보니 오늘 저녁에 유서라도 써야 할 것 같았다. 아, 네, 그게 제가. 됐고 회의 때 정정 보고해. 그리고 엑셀 다시 배우고 와. 사무실 분위기가 얼어붙었다. 영민은 한숨을 쉬며 자리로 돌아왔다. 그 순간 회사 단톡방에 메시지가 하나 올라왔다. FC 번아웃 오늘 저녁 8시 경기. 참가자 모집. FC 번아웃? 뭐지? 축구 동호회인가? 문득 그는 손흥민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떠올렸다. 질주하는 손흥민, 골을 넣고 환호하는 손흥민, 그리고 그걸 보고 감탄하는 자신. 그는 결심했다. 나도 저렇게 뛰어다닐 수 있다면. 그날 저녁 영민은 축구 동호회 FC 번아웃의 첫 모임에 참가했다. 처음엔 조기축구 수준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첫 훈련에서 곧바로 현실을 깨닫게 되었다. 야, 공 똑바로 차. 너 혹시 축구 처음 해? 동호회의 주장 조덕배 과장이 소리쳤다.
그는 평소 회사에서 가장 느긋한 스타일로 유명했지만 축구장에서는 전혀 달랐다. 불꽃 같은 눈빛과 구령이 그를 회사의 미드필더형 상사로 만들어 놓았다. 아, 네, 처음은 아니고 군대에서 좀 차봤습니다. 군대에서? 혹시 유격훈련장에서 축구했냐? 네. 덕배 과장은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는 팀원들을 둘러보며 말했다. 좋아, 오늘 우리 팀의 새로운 희망 손영민 씨를 소개합니다. 본인의 목표는 손흥민이라는데 일단 살아남는 게 목표일 것 같네요. 동료들은 박수를 쳤지만 영민은 그 박수가 잘 버텨봐라라는 의미라는 걸 직감했다. 경기는 예상보다 훨씬 거칠었다. 아니, 차라리 격투기라고 해도 믿을 수준이었다. 패스를 받을 때마다 상대팀의 태클이 들어왔고 공을 잡으면 덥석하고 팔을 끼우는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문제의 순간이 왔다. 슈팅에 덕배 과장이 소리쳤다. 영민은 드디어 꿈에 그리던 순간을 맞이했다. 손흥민처럼 날렵하게 슈팅을 날려야 한다. 마음속에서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 펼쳐졌다. 그는 온 힘을 다해 발을 휘둘렀다. 그리고 공은 사라졌다. 그는 헛발질을 했고 너무 힘을 줘서 그 자리에서 넘어졌다. 뒤에서 보던 동료 한 명이 말했다. 손흥민보단 손발민이 어울리겠는데? 순간 경기장이 폭소로 가득 찼다. 그러나 굴욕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그는 후반전에서 공을 피하려다가 자책골을 넣는 기적을 만들어냈다. 덕배 과장이 머리를 감싸 쥐었다. 야, 너 혹시 상대팀에서 오셨어요? 그날 밤 영민은 결심했다. 이렇게는 못 살겠다. 손흥민처럼 되리라. 그날 이후 영민의 삶에는 변화가 찾아왔다. 그는 출근하자마자 유튜브에서 손흥민 훈련 루틴을 검색했다. 30분 드리블 연습, 50개 패스 연습, 슈팅 100개. 그는 이를 실천하기로 했다. 퇴근 후 아파트 공터에서 드리블을 연습하기 시작했다. 문제는 공이 마음대로 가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첫날 공을 찼는데 가로등을 맞추고 튕겨나가 버렸다. 둘째 날 공을 차다가 옆집 아저씨의 화분을 박살냈다. 셋째 날 그는 자신이 30대 중반이라는 사실을 떠올렸다. 이게 맞나? 그러나 포기란 없다. 그는 손흥민처럼 되기로 했으니까. 첫 번째 실전 경기. 그리고 드디어 첫 번째 실전 경기의 날이 다가왔다. 조덕배 과장이 전술을 설명했다. 영민 씨, 너는 이번 경기에서 딱 한 가지만 하면 돼. 네, 뭡니까? 패스, 슛, 아니, 안 뛰는 거. 네? 괜히 뛰다가 사고만 치지 말고 상대편 공 오는 거 가로채는 것만 신경 써. 그는 속으로 눈물을 삼켰다. 그러나 경기 중 그는 정말로 공을 가로챘다. 팀원들이 환호했다. 그렇지.
손영민, 드디어 해냈어. 순간 그는 스스로가 손흥민이 된 것처럼 느껴졌다. 그는 온 힘을 다해 공을 차올렸다. 그런데 공은 곧장 하늘로 솟구쳤다. 모두가 하늘을 쳐다봤다. 그리고 공은 경기장 밖으로 날아갔다. 조덕배 과장이 고개를 숙였다. 오늘은 여기까지. 경기가 끝난 후 동료들이 말했다. 그래도 오늘은 자책골은 안 넣었잖아. 그는 그 말을 위안 삼기로 했다. 손흥민은 아니지만 일단 살아남았다. 그렇게 그의 FC 번아웃 도전기는 계속되었다. 그날 이후 손영민의 하루 일과는 완전히 달라졌다. 그는 출근 전 30분, 퇴근 후 1시간씩 아파트 공터에서 축구 연습을 했다. 유튜브에서 본 손흥민의 드리블, 패스, 슈팅을 따라 하려 했지만 문제는 그의 몸이 그의 명령을 전혀 듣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첫날 드리블을 하다가 공이 그의 발을 떠나 아파트 화단으로 직행했다. 옆집 아저씨의 화분이 박살났고 그는 급히 현장을 수습했다. 둘째 날 공을 차다가 주차된 차의 사이드미러를 강타했다. 다행히 차 주인은 없었지만 그의 심장은 마치 PK를 차기 직전 골키퍼와 마주한 공격수처럼 쿵쾅거렸다. 그리고 셋째 날 그는 드디어 어느 정도 공이 발에 붙는 느낌을 받았다. 이제 되겠지? 하며 자신감에 차서 강하게 슈팅을 날렸다. 하지만 공은 정확히 근처 벤치를 향했고 순식간에 벤치에 부딪힌 공에 맞은 그는 중심을 잃고 그대로 철퍼덕 넘어졌다. 아야! 그는 다리를 감싸 쥐었다. 팔꿈치는 까졌고 엉덩이는 시멘트 바닥과 정면 충돌했다. 손흥민처럼 슛을 날린다더니 나는 손상민이 됐네. 그는 한숨을 쉬었다. 이러다간 뼈만 부러지고 축구는 늘지도 않을 것 같았다. 결국 그는 FC 번아웃의 주장 조덕배를 찾아갔다. 과장님, 저한테 개인 교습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조덕배는 커피를 마시다가 사레 들릴 뻔했다. 뭐? 개인 교습? 네. 저도 축구 좀 잘하고 싶습니다. 조덕배는 한참을 영민을 쳐다보다가 한숨을 쉬었다. 좋아, 너한테 딱 맞는 훈련이 있다. 뭐죠? 패스. 패스요? 그래. 넌 패스를 연습하는 게 좋겠어. 아, 드디어 저도 전술적인 움직임을 배우는 건가요? 아니, 내 패스가 팀원이 아니라 상대팀한테 가고 있어. 영민은 입을 다물었다. 그렇게 그에게 주어진 첫 번째 과제는 단순했다. 제발 아군에게 패스를 하자. 축구 연습을 시작하면서 그의 회사 생활도 미묘하게 변하기 시작했다. 동료들에게 패스가 중요하다며 협업을 강조하기 시작했다. 프로젝트 회의 중 누군가 의견을 내면 그는 이렇게 말했다. 아, 이거 팀워크가 중요하네요. 우리가 서로 패스를 주고받듯이 의견도 자연스럽게 흐르게 해야 합니다.
동료들은 어이없다는 표정이었지만 부장님은 흐뭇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손대리. 협업이 중요하지. 그는 자신이 직장 내 전술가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게다가 다리 힘을 기르겠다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기 시작했다. 문제는 이게 사내에 이상한 소문을 낳았다는 것이었다. 야, 손대리 승진하려고 일부러 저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부장님이랑 점심 먹고 올 때도 계단으로 올라가더라. 그렇게 그는 하루아침에 성실하고 열정적인 승진 후보로 떠올랐다. 그러나 현실은 그저 무릎 강화 훈련 중인 축구 초보일 뿐이었다. 마침내 그가 훈련을 시작한 이후 처음으로 실전에 투입되는 날이 왔다. 경기 전날 밤 그는 전술을 복기했다. 이번엔 슈팅을 조심하고 패스를 정확히 하고 무엇보다 넘어지지 말자. 그리고 다음날 그는 드디어 경기장에 섰다. 상대팀은 FC 주말용병이라는 팀이었는데 이름만 들어서는 가벼운 동호회 팀처럼 보였다. 그러나 경기 시작과 동시에 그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달았다. 상대팀에는 에이스라는 별명을 가진 선수가 있었다. 이 남자는 공을 잡는 순간 마치 메시의 환생처럼 움직였다. 손영민은 그를 막으려고 다가갔지만 그는 너무 쉽게 영민을 지나쳐갔다. 그리고 5분 뒤 같은 상황이 반복되었다. 영민이 다시 한번 막으려 하자 상대는 발재간을 부리며 공을 반대 방향으로 보냈다. 그 순간 영민의 두 다리는 공과 함께 반응하지 못했다. 결과는 뻔했다. 그는 그대로 중심을 잃고 엉덩방아를 찍었다. 조덕배 과장이 벤치에서 한숨을 쉬었다. 아, 저 자식 또 넘어졌네. 그러나 그의 악몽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후반전 기적적으로 그에게 1대1 찬스가 왔다. 마치 드라마의 클라이맥스 같았다. 이제야말로 손흥민처럼. 그는 전력 질주를 하며 슈팅을 날렸다. 그러나 그는 공을 차지 못했다. 그의 발은 공을 외면하고 허공을 찾고 관중석에 있던 몇몇이 비명을 질렀다. 그리고 영민은 그 관성을 이기지 못한 채 그대로 넘어졌다. 경기가 끝난 후 팀원들은 위로의 말을 건넸다. 그래도 오늘 자책골은 안 넣었잖아. 맞아, 너 오늘 3번 넘어졌는데 지난번 경기보다는 줄었어. 조덕배 과장이 다가와 그의 어깨를 두드렸다. 손영민, 넌 이번 경기 MVP다. 진짜요? 어. 상대팀 MVP가 너한테 고마워하고 있거든. 그는 쓰러지고 싶었지만 이미 충분히 쓰러졌기에 참았다. 그렇게 그의 축구 도전기는 계속되었다. 손흥민이 되려던 꿈은 점점 희미해졌지만 그래도 그는 포기하지 않기로 했다.
그는 이제야 깨달았다. 손흥민이 되긴 어려워도 손영민은 될 수 있다. 축구를 그만둬야겠다고 결심한 날이었다. 손영민은 공을 내려놓고 헛헛한 마음으로 동호회 단톡방을 나가려던 참이었다. 그런데 마침 조덕배 과장이 술 한잔하자고 연락을 해왔다. 술자리에 도착하니 예상대로 FC 번아웃의 선배들이 모여 있었다. 덕배 과장은 영민을 보며 말했다. 손영민, 너 요즘 왜 이렇게 풀이 죽었어? 영민은 한숨을 쉬며 말했다. 과장님, 저 축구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해도 안 늘어요. 그러자 덕배가 술잔을 탁 내려놓으며 말했다. 야, 너 손흥민 될 생각하지 말라고 했지? 네, 그래서 더 답답한 것 같아요. 옆에 있던 김대리가 웃으며 말했다. 넌 빠르진 않은데 꾸준하잖아. 그리고 공격보다 수비가 낫지 않아? 예? 생각해봐. 경기할 때 네가 공격하면 늘 사고를 치잖아. 패스도 상대팀한테 가고 슛도 공중으로 날아가고. 근데 수비할 때 보면 이상하게 상대편 공격수가 내 앞에서 힘들어하더라고. 조덕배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 넌 몰랐겠지만 네가 기적적으로 가로챈 공이 몇 개 있어. 문제는 가로채고 나서 어디로 패스할지를 모른다는 거지. 영민은 멍해졌다. 지금까지 그는 계속 공격을 생각해왔다. 하지만 어쩌면 그가 진짜 잘할 수 있는 건 막는 것이었을지도 몰랐다. 그렇게 그는 포지션을 변경하기로 결심했다. 손흥민처럼 골을 넣는 공격수가 아니라 상대 공격을 막아내는 수비수로 변신하기로. 영민은 수비수로 포지션을 바꿨지만 문제는 따로 있었다. 축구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는 것. 그는 지금까지 개인 연습에만 집중했다. 드리블, 패스, 슈팅, 태클. 하지만 정작 경기에서는 같이 뛰는 것이 중요했다. 문제는 그가 팀과의 조화를 맞추는 것에 서툴다는 점이었다. 첫 번째 단체 연습날 조덕배가 팀원들에게 외쳤다. 자, 오늘은 전술훈련이다. 모두가 한 몸처럼 움직이는 게 중요해. 영민은 속으로 생각했다. 한 몸처럼 움직이면 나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하지? 훈련이 시작되자 그는 공을 받으면 무조건 앞으로 달렸다. 혼자 돌파를 시도하다가 뺏기고 어설프게 패스를 시도하면 상대에게 가버렸다. 그가 볼을 잡는 순간 팀원들이 자동으로 외쳤다. 패스, 패스. 그는 서둘러 옆에 있는 동료에게 공을 보냈다. 정확히 말하면 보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공은 의문의 곡선을 그리며 반대편에서 쉬고 있던 골키퍼의 손에 안착했다. 조덕배가 머리를 감싸 쥐었다. 야, 너는 패스를 하는 거야? 야구 투수를 하는 거야? 팀원들이 폭소를 터뜨렸고 영민은 얼굴이 빨개졌다. 훈련이 끝난 후 김대리가 다가와 어깨를 두드렸다. 영민아, 패스는 네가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네가 볼 수 있는 사람한테 해야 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넌 항상 패스를 할 때 눈을 감아. 네? 그는 순간 멍해졌다.
생각해보니 그는 공을 차기 직전 너무 긴장한 나머지 눈을 질끈 감아버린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패스는 시각적인 정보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그는 지금에서야 배웠다. 그렇게 다음 연습에서는 눈을 뜨고 패스하기를 목표로 삼았다. 그는 일부러 공을 차기 전 두세 박자 더 천천히 생각했다. 처음에는 속도가 느려졌지만 점점 패스가 동료들에게 정확히 전달되기 시작했다. 그리고 드디어 그가 만든 첫 번째 어시스트가 터졌다. 연습 경기 중 공을 가로챈 영민은 옆에서 뛰어가는 김대리를 보았다. 여기다. 그는 신중하게 공을 차 보냈다. 김대리는 곧바로 슛을 시도했고 공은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갔다. 순간 팀원들이 박수를 쳤다. 조덕배가 외쳤다. 오, 손영민. 드디어 패스를 했어. 영민은 뿌듯하면서도 뭔가 해낸 기분이었다. 이 작은 변화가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그는 혼자 하는 축구에서 함께하는 축구로 변하고 있었다. 여름이 되자 조덕배 과장은 FC 번아웃의 전통이라며 1박 2일 합숙 훈련을 제안했다. 물론 합숙이라는 단어는 멋있게 들리지만 사실상 MT에 축구를 살짝 끼얹은 행사라는 걸 팀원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장소는 한적한 시골 펜션. 도착하자마자 조덕배가 선언했다. 자, 오늘부터 우리는 축구만 생각한다. 아침 6시 기상, 러닝 3km, 오후에는 전술훈련, 밤에는 고기 구워 먹겠죠? 김대리가 말했다. 조덕배는 기침을 하며 말을 돌렸다. 어머, 체력 보충도 필요하니까. 첫 훈련은 드리블 연습이었다. 문제는 펜션 주변에는 축구장이 없었고 대신 울퉁불퉁한 잔디밭이 있었다는 것. 자, 여기서 드리블 연습한다. 영민이 첫 터치를 하자마자 공이 돌에 맞고 엉뚱한 방향으로 튀어나갔다. 팀원들은 공을 쫓아갔지만 공은 계곡물로 빠져버렸다. 김대리가 소리쳤다. 야, 저거 어떡해? 그냥 흘려보내자. 하지만 조덕배가 단호했다. 우리가 공 하나에 무너질 수는 없지. 손영민은 공을 건지려고 뛰어들었다가 미끄러져 물에 빠졌다. 다른 팀원들도 물속으로 들어갔다. 공 하나를 건지기 위해 다들 신발을 벗고 물에 뛰어드는 기묘한 축구 훈련이 시작됐다. 훈련은 어느새 물놀이로 바뀌었다. 저녁이 되자 조덕배는 이론 훈련이라며 영상 분석을 하겠다고 했다. 이제 전술 강의다. 조덕배가 PPT를 켰지만 알고 보니 유튜브에서 보고 그대로 가져온 내용이었다. 김대리가 손을 들었다. 과장님, 이거 손흥민 다큐에서 본 건데요? 쉿, 몰입해. 팀원들은 웃음을 참으며 영상을 보다 다들 피곤해진 나머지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다. 결국 이론 훈련은 흐지부지됐고 밤에는 고기를 구워 먹으며 축구 얘기가 이어졌다.
영민은 불 앞에서 말했다. 그래도 점점 축구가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김대리가 소주잔을 들어 올렸다. 그럼 이젠 FC 번아웃이 아니라 FC 번뜩임으로 가는 거야? 모두가 웃으며 잔을 부딪혔다. 그렇게 영민은 점점 팀의 일원이 되어갔다. 새벽 6시 FC 번아웃 멤버들은 조덕배의 명령에 따라 러닝을 해야 했다. 하지만 전날 밤 고기와 술을 잔뜩 먹은 팀원들은 전반적으로 흐느적거렸다. 김대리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김대리가 투덜댔다. 아니, 우리가 마라톤 동호회였어. 조덕배는 단호했다. 이것도 축구야. 체력 없으면 경기 못 뛰어. 하지만 다들 속도가 점점 느려졌다. 결국 러닝 도중 김대리는 도망가고 영민은 넘어지고 마지막엔 다같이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사 먹으며 러닝은 완주했다고 자기 합리화를 했다. 전날 먹은 술이 덜 깨기도 했고 새벽 러닝의 여파로 다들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다. 조덕배는 피곤한 멤버들을 이끌고 강제 훈련을 진행했다. 숙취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공을 차려던 한 명이 공을 텐트로 날려버렸다. 야, 이게 어떻게 텐트로 가냐? 새벽 러닝을 갔다가 몰래 도망간 김대리가 텐트에서 자고 있었는지 텐트에서 갑자기 튀어나왔다. 뭐야, 누가 슛했어? 조덕배는 머리를 감싸 쥐었다. 우리 팀 희망이 없다. 훈련의 마지막에 했던 미니 경기에서 영민은 기적적으로 골문 앞에서 슛 찬스를 맞았다. 드디어 내 골이 나오는 건가. 그는 온 힘을 다해 슛을 날렸고 공은 골대 정중앙을 강타했다. 모두가 멍하니 공을 바라봤다. 조덕배가 말했다. 골대 맞히기도 쉽지 않은데. 김대리가 웃으며 말했다. 야, 이건 능력이다. 너 골대 타겟 연습해야겠다. 영민은 침묵했다. 그렇게 FC 번아웃의 전설적인 워크숍이 막을 내렸다. 회사에는 또 다른 축구 동호회 FC 엘리트가 있었다. 그들은 FC 번아웃을 깔보며 이렇게 말했다. 우리랑 경기 한번 뜰래? 조덕배는 이를 악물었다. 야, 뜨지. 한판 제대로 붙자. 경기 당일 상대팀의 주장 박대리가 말했다. 손영민, 넌 아직도 넘어지고 있냐? 영민은 어금니를 깨물었다. 이번엔 다르다. 경기가 시작되었고 상대팀의 에이스가 영민 앞에 섰다. 그는 자신있게 태클을 시도했고 공을 가로챘다. 벤치에서 조덕배가 환호했다. 좋아, 손마테우스 각성했다. 후반전 1-1 상황에서 상대팀이 역습을 시도했다. 하지만 이번엔 영민이 막아냈다. 그리고 이번엔 침착하게 패스를 넘겼다. 김대리가 공을 받아 질주했고 마지막 슛을 성공시켰다. FC 번아웃이 승리했다. 조덕배는 영민의 등을 두드리며 말했다. 이제 넌 진짜 우리 팀 수비수다.
그는 미소 지었다. 손흥민은 아니지만 이제 나만의 스타일로 뛰어볼 수 있겠다. 어느새 FC 번아웃은 지역 대회 8강에 올랐다. 중요한 경기를 앞둔 어느 날 밤 영민은 회사 옆 공터에서 혼자 공을 차고 있었다. 아무리 연습해도 안 되네. 그는 한숨을 쉬며 공을 차봤지만 공은 멋지게 날아가 가로등에 맞고 되돌아왔다. 그 순간 옆에서 조덕배의 목소리가 들렸다. 야, 너 그거 방금 수비 훈련한 거냐? 영민은 흠칫하며 돌아봤다. 조덕배가 팔짱을 끼고 서 있었다. 수비는 예측이다. 상대가 공을 어디로 보낼지 미리 알고 움직이면 굳이 빠를 필요가 없어. 그럼 전 어떻게 해야 하죠? 조덕배는 공을 주워들고 말했다. 수비는 단순하다. 네가 먼저 움직이면 돼. 상대가 공을 차기 전에 위치를 선점하면 걔들은 내 뒤통수만 보고 있게 된다. 그렇게 즉석 특훈이 시작됐다. 조덕배는 영민에게 패스를 주며 계속 움직이게 했다. 영민은 숨을 헐떡이며 따라다녔지만 점점 감이 잡히기 시작했다. 상대보다 먼저 반응하면 태클 없이도 공을 뺏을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 한참 후 조덕배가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내일은 내가 손흥민이 아니라 손칸나바로다. 네? 아니면 손말디니? 그냥 손영민 할게요. 둘은 그렇게 한밤중까지 공을 찼다. 영민은 몰랐다. 그날 밤이 그의 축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줄은. 드디어 FC 번아웃의 지역 대회 8강전 경기 당일. 그런데 팀의 핵심 수비수인 민기 형이 갑자기 출장을 가게 되면서 팀이 위기에 몰렸다. 조덕배는 고민하다가 말했다. 어쩔 수 없다. 손영민, 네가 나가라. 네, 저요? 그래. 넌 이제부터 손흥민이 아니라 손마테우스야. 예? 마르셀로 같은 거창한 건 바라지도 않는다. 그냥 수비 잘하는 손영민이면 돼. 그렇게 그는 첫 수비수 출전 경기를 맞이하게 됐다. 경기 시작 후 5분 상대팀 에이스가 돌파를 시도했다. 영민은 온몸으로 막아섰다. 비켜. 안 비켜요. 상대 공격수가 치고 나가려 했지만 영민은 한 발짝 뒤로 물러나면서 끈질기게 따라갔다. 상대가 오른쪽으로 치고 나가려는 순간 그는 본능적으로 발을 뻗었다. 공이 툭 하고 튕겨나가며 동료의 발 앞으로 흘렀다. 벤치에서 조덕배가 소리쳤다. 좋아. 바로 그거야, 손마테우스. 경기는 계속됐다. 영민은 상대 공격수들의 움직임을 따라가며 틈을 주지 않으려 했다. 그리고 후반전 그는 생애 최고의 순간을 맞이했다. 상대팀의 에이스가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했다. 이번엔 방향을 예측하고 먼저 움직였다. 상대가 드리블을 치는 순간 영민은 정확한 타이밍에 태클을 넣었다. 공이 튕겨나가며 팀 동료인 김대리의 발 앞으로 흘렀다. 영민아, 그는 필사적으로 뛰며 김대리에게 패스를 요청했다. 김대리는 당황했지만 이번만큼은 신뢰하고 패스를 넘겼다. 그는 공을 받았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측면을 보고 패스를 찔러 넣었다. 그 공은 완벽한 어시스트가 됐다. 팀의 공격수가 공을 잡아 그대로 슛을 날렸다. 공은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고 FC 번아웃의 모든 선수들이 환호했다. 경기가 끝났다. 팀원들은 영민을 둘러싸고 소리쳤다. 손영민, 오늘 경기 수훈갑은 너야. 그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서 있었다. 그때 조덕배가 다가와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다. 야, 이제 알겠지? 축구는 골 넣는 사람만 빛나는 게 아니야. 그걸 만들어주는 사람도 필요해. 영민은 그제야 깨달았다. 손흥민은 아니지만 이제 나만의 스타일로 뛰어볼 수 있겠다. 그렇게 그의 축구 인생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수비수 손영민, 그리고 FC 번아웃의 전설이 될 날도 머지않았다. FC 번아웃이 승리한 다음 날 사무실 분위기가 미묘하게 달라졌다. 손 대리, 패스 좋았어. 부장님이 지나가며 말을 걸었다. 영민은 깜짝 놀라 멍하니 부장님을 바라봤다. 뭐지? 축구 경기 영상이라도 보셨나? 하지만 곧 깨달았다. 아침 회의 때 팀원들이 말을 주고받는 사이 상사가 원하는 방향을 예측하고 미리 자료를 건넸던 장면이 떠올랐다. 그제야 영민은 깨달았다. 이게 바로 공간을 읽는다는 거구나. 회의 중에도 그는 축구장에서처럼 상대의 움직임을 예측하기 시작했다. 보고서를 요구하기 직전에 이미 정리해서 넘겨주고 팀장이 고민하는 사안을 눈치껏 캐치해 미리 대응했다. 그렇게 어느 날 부장이 지나가며 말했다. 손 대리는 요즘 센스가 좋아졌네. 그 말을 듣고 영민은 뭔가 묘한 성취감을 느꼈다. 뿐만 아니라 보고서 작성도 달라졌다. 예전에는 필요 없는 말들을 잔뜩 늘어놓아 읽기도 전에 짜증을 유발하는 스타일이었지만 이제는 핵심만 정리해 간결하게 작성했다. 덕분에 팀원들 사이에서는 손 대리 보고서는 읽기 편하다라는 평가가 돌기 시작했다. 물론 그의 변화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도 효과를 발휘했다. 하체 단련을 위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한 지 몇 달째. 어느 날 사장님이 우연히 그 모습을 보더니 감탄하며 말했다. 요즘 젊은 직원들 중 이렇게 부지런한 친구가 없다니까. 그 말을 듣고 영민은 아뿔싸 싶었지만 때는 늦었다. 그날 이후 부장님이 그를 따라 계단을 함께 오르기 시작했고 회사에서는 숨은 노력파라는 이미지가 더 씌워졌다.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FC 번아웃 단톡방의 존재감 강화였다. 팀원들은 영민이 수비수로 자리 잡은 것을 기념하며 손영민 하이라이트 영상을 만들었는데 문제는 하이라이트 대부분이 넘어지는 장면이라는 것이었다. 야, 이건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NG 모음집이잖아. 영민이 항의했지만 김 대리는 능청스럽게 말했다.
야, 근데 너 이제 진짜 팀의 핵심 수비수야. 우린 수비를 믿고 공격할 수 있게 됐잖아. 맞아. 네가 없었으면 우리가 저번 경기에서 3골은 더 먹었을걸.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나는 손흥민처럼 골을 넣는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팀을 위해 뛸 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렇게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축구 못하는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기로 했다. 그는 이제 FC 번아웃의 당당한 수비수 손영민이었다.